여러분 안녕하세요. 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앞에 보이는 아이는 라울 대품이에요. 굉장히 크죠? 지금 저녁 때라 빛이 약간 네, 어두운 듯해서 라울의 색깔이 완전 이쁘게는 안 나오는데요. 이 아이는 한몸 군생이고요. 어, 사이즈가 삼십 센티미터 지름이 넘는 예, 커다란 화분에 있는 라울인데요. 어, 아마도 분갈이를 한 지가 오래돼서, 음, 이 아이를 빼는데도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아요. 일단은 외곽에 있는 흙부터, 어, 한번 분리를 해서 빼보겠습니다. 어, 군생이고요. 라울이 밑으로 수형을 많이 늘어뜨리고 있어서, 음, 그 가지가 부러지지 않게 잘 빼, 빼기 위해서는 외곽에 있는 흙부터 네, 분리를 해줘야 될 거예요. 아마 그렇더라도, 어, 부러지지 않게 하려면, 어, 신경 써서 조심조심 이제 파야 될 것 같아요. 네, 의외로, 어, 잘 빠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 보면 이 라울을 심어 놓은 화분이 밑에가 좁고 위에가 넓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네, 잘 빠질 것 같네요. 우와! 그냥 빠지네요. 우와! 자, 이것 좀 빼주세요. 으쌰. 와, 완전 네, 하나도, 어, 손상을 입지 않고 라울이 빠져줬어요. 이제 이 묵은 흙을 살살살살 깨줘야 되겠죠. 완전 대품입니다. 이제 이렇게 우리가, 어, 분갈이를 육 개월 또는 일 년 단위로 해줘야 되는 이유가 좁은 공간인 화분이라는 곳에 예, 이 다육이들이 들어가 있고요. 이 뿌리는 제가 요번에 분갈이를, 어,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된 애들을 계속 해주고 있는데요. 뿌리는 사 개월만 돼도 완전히 화분을 꽉 차서, 어, 다육이들이 더 이상 갈 곳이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힘만 들지 않는다면 한 육 개월 단위 또는 일 년 단위로 해주는 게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라울이 잎장 하나 안 떨어지고 지금 이렇게 뽑아졌고요. 음, 밑에 뿌리 손질을 좀, 어, 해주겠습니다. 흙이 완전히 굳어 있어요.
어, 라울을 뭐 라울이든 다른 다육이도 예, 이렇게 뿌리가 꽉 찬 상태로 분갈이를 해주지 않으면, 어, 곱고 예쁜 색깔은 내지만 오래 건강하게 키우려면은, 에, 이 묵은 뿌리를 정리하고 새 뿌리를 받아서 키워야, 어, 아이들을 오래 볼 수 있죠. 어, 분갈이를 오늘 제가 하다 보니까, 음, 다른 다육이들도, 어, 잎장 뒤에 깍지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여름에 물을 굶어서 그 목대 수관이 말라서, 어, 고사가 된 아이들도 많이 있네요. 자, 이렇게 묵은 뿌리, 또 중간에 뿌리가 나서 이렇게 있던 아이들은 깨끗하게 잘라줄게요. 와. 어, 이 라울은 지금 하엽은 없어요. 중간중간에 하엽은 항상 손질을 했기 때문에 하엽은 없는 상태고 좀 깨끗한 편인데, 이제 밑에 뿌리 쪽은 예, 많이 좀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뿌리, 묵은 뿌리를 잘라주면서, 어, 묵은 흙도 떨구고 또 이렇게, 예, 오래된 실뿌리들을, 이렇게 묵은 뿌리들을 잘라줘야 라울이 새 뿌리를 받으면서, 어, 건강한, 예, 성장을 할 수 있답니다. 와, 완전 한몸 대품인데요. 어마어마합니다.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네, 한몸 대품. 어, 보통은 이렇게 하면, 어, 군생이나 이런 아이들이 잘 부러지고, 어, 다듬는 과정이 분리도 되는데요. 이 아이는 이대로 잘 뽑혔네요. 아, 그렇다고 보면 이렇게 군생을 심을 때는, 어, 나중에 분갈이를 위해서 위에, 어, 입구가 조금 넓은 쪽 심어주는 게 분갈이를 할 때 도움이 되네요. 와, 대단하네요. 자, 이렇게, 어, 밑에 보니까, 어, 밑에 뿌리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 뿌리를 보여드리게요. 이렇게 넓게 이렇게 포, 어, 많이 포진되어 있네요.
라울도 그렇고 다른 다육이들도 오래 묵은 이 뿌리를 그대로 두면 어, 수관이 막히거나 목대가 썩거나, 특히 여름을 지나고 난 다음에 우리가 여름에 많이 단수를 하기 때문에 목대가 썩은 아이들도 있고 수관이 막히는 아이들도 있고요. 또 굶었다가 물을 줬는데, 어, 아직도 날씨가 더워서 목대가 붉은색으로 변해서 썩는 아이들도 많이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름에 더위와, 어, 단수로 많이 지친 다육이들을 요 가을 선선한 날씨에 하나하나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에, 다육이를 건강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라울 대품 분갈이를 하는데 잘 빠져줄까, 다치지 않고 할 수 있을까 해서, 어, 되게 신경을 쓰면서, 어, 이 아이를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아주 깔끔하게 이렇게 되고 있네요. 네, 하나도 수형을 다치지 않고요. 그 뿌리도 이 아이들은 지금 보니까 수관이나 목대, 줄기 깔끔합니다. 지금 많이 배고파요. 물이 많이 고픈데 분갈이를 할 때 다육이가 물을 빵빵하게 먹으면 만질 때 부서지고 깨지고, 네, 손톱 같은 건 잘라지죠. 어, 라울 같은 경우에는 부러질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금 물고픈 상태로 두고 이대로 지금 분갈이를, 네, 진행하고 있답니다. 자, 한쪽에 두고 제가 준비해 놓은 화분에다가, 어, 앉혀 보겠습니다. 자, 흙은 웬만큼 다 털었죠. 잔, 예, 뿌리도 웬만큼 다 정리가 됐고요. 지금 많이 물고픈 상태라 얼굴은 아주 작고 조글조글하답니다. 자, 한쪽으로 밀어놓고, 자, 이렇게 화분에다 앉혀 놓을게요. 이렇게 앉혀 놓고, 자, 분갈이 화분을 미리 준비해 놨고요. 아, 이게 화분이 안 잡히죠? 화분이 잡히나요?
네, 화분이 이렇게 잡히죠. 자, 제가 맨 밑에 망사 깔고요. 어, 굵은 난석 넣습니다. 왜냐하면 이 화분이 굉장히 크죠. 여기다가 마사토를 다 채우면 무거워요. 그래서 이렇게 가벼운 난석 깔고 배합토 깔았습니다. 자, 배합토를 더 높여야 되겠죠? 자, 라울은 뿌리가 깊지 않은 다육이에요. 그래서 분갈이를 하실 때 깊게 이렇게 얹어줄 게 없고요. 이 아이는 특히나 군생이라, 어, 지금 수형 자체가 얹어지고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수형이라 이렇게 다육이, 예, 흙을 배합토를 얹고 조금 이렇게 눌러서 자리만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살짝 얹어주는 느낌으로 했고요. 자, 이제 담가 놓은 배합토를 뿌리 쪽으로 모아줄게요. 아, 라울 대품 이렇게 한 삼십 센티미터 지름이, 어, 외곽까지 하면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죠. 되는 요런 대품을 분갈이를 해줄 때는, 어, 수형이 부러질까봐 좀 많이 조심스러운데요. 다행히 우회가, 어, 입구가 넓은 화분에 있는 관계로, 어, 수형이 하나도 망가지지 않고 잘, 네, 잎장 하나 안 떨어졌답니다. 자, 이렇게 마사와 모래를 안쪽으로 쓱쓱쓱 넣어줄게요. 자, 마감토 해, 해줄게요. 마감토입니다.
자, 이렇게 마감토 마사를 외곽에다 얹어 주시고, 어, 나중에 핀셋으로 뿌리 있는 안쪽으로 살살살 밀어 넣어줘서, 어, 라울이 움직이지 않게끔 고정을 해 주셔야 되겠죠. 골고루 마감토 얹어줍니다. 라울이 뿌리가 참 깊지 않네요. 어, 원래 깊지 않은 줄은 알고 있지만 이렇게 큰 공생인데 뿌리가 이렇게 밑으로 깊게 들어가지 않고 열, 옆으로 넓게 뿌리를 갖고 있어요. 얕으면서 넓게. 자, 이 화분은요, 지름이 지금 한 삼십오, 사십 센티미터 정도 되네요. 어, 먼저 화분하고 비슷한데 제가 수형이 위에서 밑으로 지금 내려오는 수형으로 갖고 있어서 높이를 먼저 화분보다 조금 더 높은 화분으로 바꿨답니다. 흘러내리는 라울의 수형을 만들어 보고 싶어서요. 자, 이제 마사를 안쪽으로 꼼꼼하게 챙겨줄게요. 분갈이가 뚝딱 끝났습니다. 아, 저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조금 짧은 시간에 쉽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지금 고정이 너무 잘 됐어요. 움직이지 않네요. 살짝 얹은 듯하게 시작을 해서 갖다 놓고요. 어, 배합토 좀 더 채워줬고, 예, 마무리 마사로 뿌리 쪽을 고정해 줬더니 네, 움직이지 않네요. 어우, 짱짱합니다. 자, 예쁘게 분갈이 됐나요? 와우, 예쁘게 됐습니다.
네, 라울 묵둥이 이렇게 분갈이를 해줬고요. 라울 키우기와 라울에 대한 이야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꺼져요.
어, 어린 그 라울과 이렇게 묵은둥이가 있는데요. 그 모습이 모두 다르답니다. 라울은 이렇게 어린아이는 파릇파릇 초록색이죠. 이런 아이가 있고요. 요것과 중간쯤에 또 묵둥이 노릇노릇한 그런 색이 있고, 짙은 초록색을 내는 또 그런 애기 같은 라울도 있고요. 한 해 한 해 묵을수록 색상이 바뀌어 가는데요. 어린 라울, 중간, 또 묵둥이가 있는데, 요리 예쁜 라울을 보기에는 예쁘지만 오래 함께 하려면 자주 분갈이를 해주어서 뿌리를 잘 정리해서 수관과 목대가 건강하게 잘 관리를 해 주셔야 함께 오래 생활할 수 있답니다. 라울 분갈이를 하실 때는 뿌리의 손상, 썩은 것, 또 깍지가 있는지, 목대가 검게 죽은 부분이 있는지를 잘 봐주시고, 어, 일 년에 한 번 또는 육 개월에 한 번, 네, 육 개월에 한 번이 좀 어렵다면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꼭 분갈이를 해 주시면서 키우셔야 건강하게 오래 함께 할 수 있답니다. 어, 어린 라울은 푸르고 이쁜, 어, 그 모, 모습을, 어, 덜하지만 그래도 건강하기 때문에 함께 오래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라울도 방울복랑과 비슷하게 키우시면 됩니다. 흙배합은 삼 대 칠 정도로 상토 삼을 쓰시고요. 물은 봄과 가을 이 주 간격 주시고, 한겨울은 같은 간격으로 물을 주시되 물의 양을 줄여 주셔야 되고, 한여름에는, 어, 두 살, 어, 두 달 정도 물을 살짝 굶기신다는 생각으로 키우시면 잎장이 떨어지거나 녹아내리는 고생은, 어, 더실 수 있답니다. 어, 라울은 이제 햇볕도 좋아하고 물도 좋아하지만 한여름 아주 강한 햇볕은 살짝 차광을 해주시는 게 화상을 입는 것도 막고요. 직광으로부터 잎이 떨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답니다. 오늘은 라울 분갈이에서 키우기, 물주기, 흙배합, 예, 볕 관리를 한번 이야기해 보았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부탁드리고요. 어, 저희 그 전부자의 다육사랑 밴드에도 놀러와 주세요. 어, 전부자의 다육사랑 밴드에 오시면 우리 같은 매니아님들이 모이셔서, 어, 여러 가지, 어, 자기의 그 다육이를 공개하고 힐링하는 그런, 어, 것도 있고요. 다육 정보란도 있고요. 궁금할 때는 또 우리 고수님들이 댓글을 달면, 예, 거기에 답도 달아드리고, 나의 다육이와 우리 회원님들의 다육이를 같이 예, 공유하면서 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오시고요. 어, 또 제가 라꾸 공구를 매주 수요일 날 여덟 시에 한답니다. 라꾸 공구 화분요. 아, 요런 게 이제 라꾸 화분인데요. 물마름이 좋고, 예, 물이 아주 잘 마르는 그런 화분이라 음, 또 이 라오이라든가 금종류 이런 걸 키우기 아주 좋은, 네, 화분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라울 분갈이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또 영상 담아봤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